말이죠. 어, 없기 때문에 없는 것은 영원히 없지, 없는 것이 있게 될 수는 없다 이 말이에요. 예, 없는 것이 있게 될 수는 없기 때문에, 없는 것이기 때문에 나타났다 사라졌다 한다 이 말이죠. 예. 그래서 이것을 현상이다 혹은 이름과 모양이다 이렇게 하는데, 어, 물을 수 있죠. 아니, 나라는 것이 버젓이 있고 세계라는 게 버젓이 있고 지금 다 있는데 왜 없다 하십니까? 있지요. 있는데 이것이 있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 있다 이 말이죠. 처음부터 끝까지 영원히 있는 것은 영원히 있는데 그 있는 것이 뭐, 무엇이냐? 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음이 이 알파와 오메가까지 영원히 있다 이 말이에요. 이것을 신령스러운 알, 앎이라 하죠. 영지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. 예, 알고 있다. Presence awareness라 하죠. Presence consciousness라고 합니다. 알고 있다. 자, 이 알고 있음, 이것을 공적영지 혹은 어, 반야, 반야 지혜 이렇게, 이렇게도 부르는데, 왜 공적하냐? <laughs> 이런 개별화 필터링을 거친 이 분주하고 어, 복잡다단한 이러한 어, 이원성 내지 세계가 분주하고 시끄러운 세계가 없기 때문에 공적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. 에, 그래서 대적광이라고도 하죠. 대적광, 공적이라고도 하고요. 어, 공적하기만 해서, 즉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느냐, 아니다 이 말이죠. 신령스러운 앎으로 가득 차 있다? <laughs> 차 있다. <laughs> 옳지 않죠. 가득 차려면 무언가 테두리가 있어야 되는데, 에, 조용하게 분답스럽지 않게 신령스럽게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을 마하반야 바라밀다라고도 하고요.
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라고도 하고요. 혹은 조견 오온개공이라고도 한다 이 말이죠.